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왔는데 무언가는 남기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죠? 어, 아브라함은 막벨라 굴 한 평 정도 남겨놓았고 땅으로는 또 영적으로는 이삭을 남겨놨죠. 그래서 아들에게 어떤 신앙 교육을 잘 시켰던 아브라함이에요. 믿음의 조상이에요. 어, 여러분과 제가 이 땅에 살고 또 언젠가는 하나님 품에 안겨야 될 날이 올 건데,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남길 것인가? 어, 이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어떤 분명한 것은 우리가 뭔가를 남기고 가야 될 텐데, 우리에게 남기고 갈 것이 무엇인가? 또 여러분 지금 무엇을 남기고 있는가? 이 부분에 관해서는 우리가 상당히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어떻든 이 땅에 어떻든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어떤 분명한 소명과 목적이 있어서 보내셨잖아요. 보내신 그 소명과 목적에 따라서 뭔가를 남기고 가야 될 텐데, 그럼 무엇을 남기고 갈 것인가? 이거는 각자 각자에 주어진 사명에 따라 다 다를 거예요. 또 남기 어떤 다를 건데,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의 이 어떤 삶에 대한 어떤 생각과 고민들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냥 왔다 갔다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남길 것이냐? 이거는 상당하게 중요한 질문 같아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자기 이름을 남기고 갔죠. 여러분 성경 가운데 쭉 제가 보니까 뭔가를 남기려고 하는 사람들은 못 남기고 안 남기고 그냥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분들은 뭔가를 남겼더라고요.
이게 성경의 어떻든 그 인물들 가운데 쭉 펼쳐진 걸 보면 그래요. 그러니까 왕이 되고, 어, 뭐, 굉장하게 이름을 남긴 사람들을 보면 어떤 성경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보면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근데 아브라함 같이 이 땅에 와서 아들을 하나 잘 남기고 자신이 묻을 어떤 묻힐, 또 아내가 묻힐, 또 자식이 묻힐 이 굴 하나, 무덤 하나 남기고 갔는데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됐단 말이죠. 그렇다면 아브라함 남긴 거는 단순하게 막벨라 굴을 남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믿음의 조상으로서 그 영적 씨앗을 잘 남겨놨다. 이렇게 보는 건데, 어, 여러분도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우리가 믿는 자로서 일단 여러분의 자녀와 또 우리 교, 즐거운 교회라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좋은 씨앗들을 남겨놓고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거는 우리가 끊임없이 추구해야 될 것이고 끊임없이 고민해야 할 문제고 끊임없이 아마 질문해야 될 문제 같아요. 이것은 만만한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또 세상이라고 하는 어떤 삶의 터전이 있기 때문에 이 삶의 터전과 어떤 그런 어떤 하나님 나라의 구속사를 이루는 주인공으로서 삶에 있어서는 상당하게 고민해야 될 문제란 말이죠. 어쨌든 중요한 것은 제가, 어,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뭔가는 남길 거 아니에요. 뭔가는. 뭐 여러분들이 뭐 유산을 남겨주든지 땅을 남기든지 아니면 신앙을 남기든지 어떤 무슨 가치를 남기든지 아니면 여러분 이름을 남기든지 뭔가를 남길 거 아니에요. 남길 텐데 그러면 무엇을 남길 것이냐. 이거는 상당하게 우리가 좀 심도 있게 고민해야 되고 생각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저도 즐거운 교회에서 성경을 공부하신 분들 정도 수준이라 본다면 이런 고민해야 돼요. 이런 고민을 해야 되고 그냥 여러분이 왔다 열심히 일하고 사업해서 돈 벌어서 자식들에게 많은 유산 남겨줬더라. 이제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적어도 우리가 어떻든 가치 있는 인생을 좀 살다가 가치 있는 뭔가를 남기고 가야 되겠는데 그럼 무엇을 남길 것이냐. 이런 것들은 상당하게 고민할 문제예요. 아브라함은 그런 측면에서 좋은 아들 하나를 딱 남겨놨어요. 믿음의 자식 이삭을 남겨놨는데 그 이삭이 멋진 사람이 된 거죠. 하나님 나라와 그 구속사의 정점에서 믿음의 조상으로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고 하는 이 어떤 혈통적인 입장에서 또 영적인 혈통적 입장에서 계보를 이었던 사람들이니까 대단한 거죠. 우리 교회도 이제 십 년이 되네요. 이제 구월 첫 주가 되면 십 년이에요. 여러분 십 년이 이제 셋째 주, 넷째 주죠. 지금 둘째 주니까 두 주 남았나요? 세 주 남았나요?
이제 그렇게 되면 우리가 십 년이 딱 돼, 십 년. 그래서 우리 십 년 되는 즈음에, 어, 원래는 제가 좀 계획 생각했던 부분이 계속 기도했던 거 뭐냐면, 조금만 우리 교회가 좀 부흥되면, 어, 직분자를 좀 더 세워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 몇 개월 전부터 계속 기도를 했는데, 일단 인원이 많지 않은데 항존 직분자가 많으면 좀 비율적으로 맞지 않고 그래서 조금 고민하다가 좀 제가 접긴 했는데요. 어떻든 우리 교회 안에 지금 정체돼 있잖아요. 지금 신앙들은 다 좋으신 분들인데 또 직분적으로 정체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십 년 주기를 한번 이번 됐으니까 한번 항존 직분자 몇 분을 세울까 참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 근데 조금 이번에는 어, 쉽지 않겠다 싶어서 그냥 넘어갑니다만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십 년이라는 이 주기가 우리 교회에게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 말이죠. 이곳에 우리 교회가 들어올 때에 여러분 아시는 대로 무일푼 돌아와서 맨땅 헤딩하고 하나님 은혜로 여기 왔으니까 하나님이 정말 복을 많이 주신 거예요. 정말 우리 즐거운교회 지금 굉장히 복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서울 하늘 아래에 이렇게 십 년 만에 교회 세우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어려운데 어, 어떤, 어떤 분이 그 얘기 하시대요. 식당을 백 개 세우면 세 개가 된다면서요, 세 개. 그 나머지는 거의 망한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러분 열 개 세우면 한 개 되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것도 안 돼서 백 개를 세우면 세 개가 된대요. 교회도 똑같아요. 교회도 백 개를 세우면 지금 세 개 정도 될까 말까 해요. 똑같은 원리예요. 그 정도라고 본다면 즐거운 교회는 하나님부터 엄청난 복을 받은 거예요. 말할 수 없는 복을 받은 거고 정말 우리 인간적으로 얘기해서 축복받은 교회예요. 근데 이 정도로 우리가 교회를 세워져 갖고 십 년 만에 이렇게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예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십 년을 주기로 다시 또 십 년을 출발하잖아요. 십 년을 출발하기 때문에 물론 제가 오전에 뭐 우리 교회에서 대안학교를 세우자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 여러 가지 좀 제가 대안을 가지고 준비를 해볼 거예요. 준비를 해볼 거고 아마 제가 교회가 좀 또 빚도 갚아야 될 상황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그걸 제가 모르는 건 아니지만 이제 이것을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요. 교회적으로 안 되면서 개인적으로라도 해볼 생각이에요. 어, 어떻든 여러 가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같이 가면 좋겠고, 근데 어떻든 그것은 이제 성도들 전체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어, 그것이 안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해볼 생각이에요. 준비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교회가 좀 빚도 갚아야 되고 여러 가지 지금 사정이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고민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든 여러분 선포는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어떻든 여러 다방면으로 알아볼 거예요. 알아보고 출발할 건데 왜 출발하는 건 십 년이라는 세월이 갔다는 거예요. 어떤 새로운 십 년을 준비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판단했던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십 년을 출발해서 우리 교회가 어떤 대안학교를 좀 세워가지고 한국교회 하나님 나라에 위해서 멋진 일을 해보자. 이건 출발해야 되니까. 늦으면 안 되잖아요. 늦으면 안 되니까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버리자. 쉽지 않아요, 여러분. 큰 교회도 하기 힘들어요, 여러분.
대형 교회들도 이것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일단 인적 자원이 없고 또 이런 마인드가 없고 하기 못해요. 또 열정이 없고 하니 못해요. 근데 우리는 한 집사람이 저기 붙으면 공사는 다 하잖아요. 일단은 둘이 붙으면 공사는 다 하니까 큰 돈 들지 않을 것 같고, 일단 뭐 자재비만 들어가면 되고, 그러니까 나머지 문제는 이렇게 하면 되니까 좀 출발해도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든 저는 이제 새로운 십 년을 출발하는 즈음에 우리 교회가 한번 새로운 도전을 해보자 이런 취지고, 또 교회 가기 어려우면 저 개인적으로 다 출발할 거예요. 그래서 전혀 교회 도움받지 않고도 한번 도전해보자 이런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어, 저 가슴 속에 있는 게 우리 어떤 미래 지도자를 세워야 된다고 하는 이 뜨거운 가슴이 있기 때문에 어떤 현재 학교 교회의 어떤 학교 공교육 시스템은 안 된단 말이죠. 그 기독교가 세웠던 미션이라고 하는 것도 또 어떤 정부의 타치가 많으니까 정상적으로 신앙교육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 미래 지도자들을 세우는 데서는 어떤 교육부의 제재가 많으니까 안 된단 말이죠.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저는 만일에 출발하게 되면 전체적인 교회가 교육부의 도움 받지 않고 자체적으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야 어쨌든 우리 교회가 신앙교육을 중심으로 꾹 쭉 갈 수 있으니까. 그럼 도움을 받으면 어떤 정부의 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렵다고요. 정말 어떤 기독교적인 신앙관으로 대안학교를 세워가지고 가보자 이런 생각이에요. 저 개인 마무리 이제 준비, 그리고 다바르 성경 강좌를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출발이죠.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냐 이거죠. 저도 이렇게 이제 꿈을 꿔보는데 우리 교회 성도들이 좀 각자 그런 꿈을 좀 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꿈을 꾸고 나는 무엇을 남길 것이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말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대안학교를 세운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후원하면 돼요. 지금 한 사람 제가 이렇게 옆구리 찔러가지고 이사 세우려고 지금 돈 좀 대라. 이제 왜냐하면 매월 들어간 돈들이 있대요. 학비 외에도 교사들이 있고 운영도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얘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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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학, 뭐지, 식사 다 제공해야 되고 숙식 제공해야 되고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돈을 부어야 돼요. 여기서는 돈이 남는 장사가 아니에요. 이것은 미리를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야 되는데 결국 이런 운영하려면 돈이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떤 사업하는 분들 이사를 좀 세워가지고 그분들이 좀 한 달에 백만 원씩이라도 이렇게 지원해주면 그러면 참 멋있겠다. 그러면 괜찮겠죠. 그렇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 같지는 않아요. 어떻든 이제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과 제가 앞으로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또 뭔가 남길 것이고 또 우리 즐거운교회 뭘 남길 것이고 또 저는 뭘 남길 것에 관해서 고민해 보시죠. 고민해야 돼요. 고민해 보게 되면 분명히 하나님 여러분이 뭔가를 남길 수 있는 것들을 주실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하나님 땅, 땅과 자식들 계속 약속하셨는데 땅과 자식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 공부했던 것처럼 결국 아니었다 이 말이잖아요. 땅과 자식을 남긴다고 약속을 주시고 복을 주셨는데 쭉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땅을 남기지 않았어요. 또 자식에 대한 축복이 없단 말이죠.
신앙적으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세워진 사실이죠. 세워졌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그 후손들 보니까 물질적인 복이랄지 또는 뭐 땅에 대한 걸지 이런 것들이 별로 안 됐단 말이죠. 아브라함이 무덤 하나 남기고 갔으니까. 그럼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지금 땅과 민족이라고 하는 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결국은 이것이 그런 관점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다윗의 언약이라고 하는 관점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라는 가나안 땅이 망하면 안 되지요. 영원한 약속이에요. 영원한 약속. 영원한 언약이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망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성경적으로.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의해서 바빌론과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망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을 좀 조금 이렇게 조금 보면 우리가 공부들 한 분들이니까 성경에서 다윗의 어떤 영원한 언약이다, 땅과 자식을 주겠다라고 했던 것들이 우리가 아는 문자적으로 땅과 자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알잖아요. 분명히 드러나잖아요. 실질적으로 영원한 언약, 다윗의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것들이 무너졌단 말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에 의해서 북이스라엘 앗수르, 또 남유다는 바빌론에서 멸망했단 말이죠. 그러면 앗수르 바벨론이 멸망했다는 사실은 이스라엘이 영원한 하나님의 어떤 언약과 복이라고 하는 것들이 연속되지 않았다는 전제가 돼버려요. 그리고 바빌론 포로라고 하는 칠십 년과 디아스포라 이천 년 동안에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겪었어요. 여러분 이천 년도 나라를 잃어버렸잖아요. 정확하게 천구백 년 정도 되는데 천구백 년 정도의 유대인들이 어떤 학살을 당하고, 홀로코스트라는 이름 아시죠? 그 정말 많은 학살을 당하는 것과 이천 년 동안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전 세계 흩어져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나라 민족을 잃어버렸단 말이죠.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떠돌이 인생을 살았단 말이죠. 그러면 다윗의 어떤 언약이라고 하는 이천, 이 역사 어떤 말할까요? 영원한 언약이라는 것들이 이천 년 동안 공백이 생긴 거예요. 바빌론 포로 칠십 년 동안 공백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성경이 안 맞잖아요. 그 다윗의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것들은 단순히 땅과 민족과 나라라고 하는 관점에서가 아니라 우리 땅에 귀속되어서 생각을 많이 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언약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관점에서 영원한 언약을 주시고 그 영원한 백성으로서의 그런 일들을 말씀하신 것이지, 단순하게 너희들이 내가 선민이 되고 내가 하나님이 되니까 여호와가 되니까 너희들은 아무 일도 없을 것이고 내가 다 돌봐주고 고통도 없을 것이다, 아무런 어려움도 없을 것이다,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신앙생활 해보시지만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는 가운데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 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어려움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성경적으로 안 맞잖아요. 하나님을 잘 믿고 신앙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가면 어려움 하나님 모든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고요. 풀어주고 해결 다 해주셔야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신앙생활 좀 해보려 하니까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이 어렵게 하려고 하는 목적은 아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성경적으로 봤을 때에 땅과 자식이라는 이 하나님 주신 복, 영원한 복이라고 하는 것들은 단순히 땅적인, 땅지향적인, 세속지향적인 그런 복과 어떤 자식은 아닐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내려놓으시고, 적어도 우리가 지금 영, 어떤 영적인 관점, 진리의 깊은 단계에서 이게 큰 통전적으로 봤을 때 이것은 땅과 자식의 구약의 복인데, 복의 총체잖아요. 구약하면 이러면 땅과 자식이잖아요. 이것이 단순하게 땅과 자식이라는 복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여러분 거기에 매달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복을 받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그것은 목적이 아니에요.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예요. 그 관점에서 봐, 보셔야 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거예요. 축복할 성도를 축복해 주실 거예요. 복을 주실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신 복에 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문제는 하나님 나라라고 해요. 이렇게 정리되면 여러분 한 물질을 받으셔야 돼요. 물질의 복을 받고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성공하셔야 되고 풍족하셔야 돼요. 풍족이라고 하는 게 땅 지향적이고 여러분 땅에서 안락을 누리거나 그걸 통해서 여러분 뭐 좀 권력을 누리는 그런 관점에서의 복이 아니라 그 물질이 주어져서 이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쓰임받도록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물질관이에요. 그럼 이런 물질관이 이렇게 건강하게 이런 물질을 부어줘도 괜찮겠죠? 물질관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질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한 것이지, 여러분이 복을 받은, 받은 만큼 하나님 나라와 어울려서 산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수천억, 수조를 받아도 관계없단 말이죠. 그러면 그 물질을 가지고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간단히 생각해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 대안학교를 세운다 합시다. 그냥 세운다고 했을 때 제가 여러분 이제 선포를 했다고 하니까, 선포를 했으니까, 아, 목사님 갑자기 뭔 대안학교야? 이제 알게 됐단 말이죠. 아, 목사님이 무슨 큰 꿈이 있으신가 보다. 그럼 여러분 가운데 그래 좋아, 목사님 제게 일을 하고 싶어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서 좋은 후학들을 세우고 정말 인간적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고생할 일인데 고생이 뻔히 열렸잖아요. 고생이 열려있는 일들인데 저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니까 내가 힘 되어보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땅이 어느 곳에 많이 있다 합시다. 갑자기 땅이 올랐어요. 그럼 땅이 오른 이득금에 관해서 목사님 딱 쓰세요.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장놈이 좀 그런 학교를 좀 알아보고 대안학교 여기 폐교들 있잖아요. 알아보는데 한 십이억 간대요. 십이억. 한 학교가 나와 있고 몇 개가 나와 있는데 십이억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쉽지 않잖아요, 여러분. 만만하지 않다고요. 그럴 때 딱 여러분들이 목사님들이 딱 할게요. 적어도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 저는 멋있을 것 같아요. 적어도 우리가 돈을 쓰려면 그렇게 멋지게 써야죠. 그렇게. 가치 꿈 있게. 그게 우리 어떤 인간적인 뭔가를 하기, 하기 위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 기독교인들을 세워, 기독교 학생들을 세워서 미래를 준비하자. 교회가 그 일을 해보자. 여러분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들은 돈이 많아도 쓸 곳이 없어서 못 쓰는 분도 계시는데 우리 교회는 하려고 돈이 없어서 못해요, 또. 우리 교회는. 그래서 여러분 복을 받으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정말 복을 받으셔가지고 정말 그런 일을 할 때 목사님 우리 뒤에서 미를 드릴 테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간단히 생각할 수 있잖아요. 십이억이면 여러분 융자가 칠십 퍼센트 나온다면 얼마 나옵니까? 칠억에다가 이육, 이칠이 십사, 팔억 사천이 나오네요. 계산 맞죠? 팔억 사천 정도 나온다 본다면 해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올 건데 본다고 한다면 도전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럼 얼마 없어도 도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임대를 얻을 수 있는 거고 이게, 어, 살 수도 있는 건데 임대를 얻는다 한다면 임대가 꽤 비쌀 거란 말이죠. 뭐 아까 장로님 물어보니까 오백 정도, 육백, 오백 한대요. 한 달에 오백. 그럼 그 돈이나 그 돈이 똑같잖아요. 결국 임대를 얻는다고 해도 오백이니까 사서 이자 갚는 게 훨씬 낫다고요. 여러분 그러죠? 계산상으로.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좀 복 받으셔가지고 좀 멋지게 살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번 우리 인생을 돌아보고 뭐 저도 이제 산 날보다는 사, 앞으로 갈 날이 가깝거든요. 가까울 갈 날이 가까운데 좀 의미 있게 하다 가자. 의미 있게. 의미 있게 하다 갈, 가려고 한다면 예, 꿈꿨던 것을 꿈만 꾸니까 안 되는 것 같아요. 도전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어, 이게 꿈만 꾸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휴가도 다녀오면서 여러 구상도 해보고 또 구상도 해보고 좀 좁혀가거든요. 한번 도전해버리자 그냥. 어렵, 어렵기는 마찬가지다. 도전해보자. 저도 어, 그런 것을 한번 남기고 하고 싶은 거예요. 잘 남겨놓으면 그 잘 지속되어서 한국의 좋은 대안학교가 되어서 정말 기독교 교육만을 제대로 잘 시키고 정말 가치관, 의식과 세계관들을 잘 가르쳐 놓으면 그 어떤 친구들이 성장해가지고 한국 교회의 지도자가 될 거란 말이죠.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안에서 배출된 지금 그 이 목사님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오, 오십 명씩만 키웁시다, 목사님. 오십 명씩 더 가면 못합니다. 오십 명 정도 키우는데 이 오십 명씩만 일 년에 키워놓으면 엄청난 일입니다. 엄청난 일이죠, 여러분. 오십 명씩만 제대로 키우면 물론 졸업하고 채워주고 하겠지만 얘들만 제대로 키워놓으면요, 몇 년만 가도 좋은 인재가 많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럼 그들이 와서 한국 교회의 중심 축에 줘서 일할 날을 딱 기다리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여러분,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그것과 전혀 좀 다르게 오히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디아스포라가 되고 이천 년 동안 흩어진 민족이 됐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하시려고 하는 이 땅과 복 같은 자녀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거기에 국한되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비전에 관해서 말씀하시고 그걸 바라보게 만드신 거예요. 다윗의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자 그런 얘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당장 여러분 물질적인 것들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복을 주지 않으실까에 관해 절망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영원한 나라가 준비되어 있고 예비되어 있으니까 그거 바라보시 이 땅에 설령 좀 힘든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견뎌내시라고요. 견뎌내시고 의미 있게 인생을 가치 있게 인생을 살아드릴 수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이 가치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치가. 여러분, 그 가치가 있으면 도전할 수 있잖아요. 제가 거기에 대한 가치를 못 느끼면 제가 왜 도전해요? 저도 목회 좀 편안하게 하고 이제는 교회도 좀 안정되고 하니까 그냥 걸어가면 저도 편하고 좋죠. 근데 그런 것 같진 않아요. 하나님이 저에게 계속 그런 부분을 설명하시고 말씀하시니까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전해버리자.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어떻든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어떻든 여러분도 저도 어떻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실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영원한 언약이라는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것에 머물지 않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큰 꿈을 꿨으면 좋겠어요. 기왕에 한번 살았다 가는 건데 의미 있게 살다 가고 좀 가치 있게 살다 가고 좀 멋지게 살다 가고 좀 물질을 쓰더라도 좀 멋지게 쓰다 가는 거. 자, 이번에 그 제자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너는 부자지 않냐? 제가 돈 내려라 하니까 <laughs> 한 집사 같이 갔어요. 같이 가 돈 좀 내놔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별로 떨떠름할 거 아니에요. 갑자기 뭐 돈 날라가니까 뭐 그 무슨 돈이냐고 이제 그럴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너는 부자지 않냐? 나는 제로다. 이제 오십육 년을 살았는데 목회하다 보니까 플러스 말이 제로다. 너는 얼마나 부자냐? 그러니까 부자니까 좀 내놔. 그랬거든요, 제가. 그렇다면 <laughs> 알았단 말도 안 하고 안 알았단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같아도 이사라도 해야 된다. 그러고 왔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욕심을 부리면 끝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든 다음, 다음 주에 한번 제가 올라올 거예요. 올라오긴 올라올 건데, 제가 이제 올라오면 이제 신랑하고 같이 있는데 얘기했거든요. 얘기를 했으니까 올라오면 좀 얘기를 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지금 어떤 좀 자리도 좀 보고 이 정도 돈이 필요한데 좀, 좀 밀어라. 한번 멋지게 살아보자. 우리 한번 멋지게 일을 해보자. 어, 그렇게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어떻든 여러분들도 그런 어떻든 의미에서 좀 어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아, 여러분 괜찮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가슴속에 막 불이 지펴졌으면 좋겠어요. 아, 그 일 목사님만 가슴이 탄 것이 아니라 나도 좀 타야 되겠다 싶어서 기도하시고. 우리 영원이 같은 우리 지금 저, 저, 저 고삼 애들 많이 있잖아요, 지금. 저 아이들 신앙으로 제대로 키워놓으면요, 엄청날 거예요. 물론 우리 영원이 때는 혜택이 없어요. 이제 삼 학년이니까 이제 취업을 했으니까 혜택이 없지만 그 후에 아이들은 혜택을 받을 수 있잖아요. 뭐 급하게 하면 오늘 올해도 할 수 있잖아요. 준비를 몰라요, 어떻게 될지. 어떻든 제가 다음 주에 가서 좀 볼 거예요. 아, 이번 주에. 이번 주에 다 좀 가서 보고 어떻든 나름대로 어떤, 음, 좀 정리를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 좀 정리해 볼 건데, 그 좀 잘 정리되면 도전을 빨리 할 거죠. 빨리 도전해서 일을 추진해 나갈 건데, 그럼 내년이라도 출발할 수가 있죠. 내년이라도 출발한다 하면 우리 교회 아이들도 충분하게 혜택을 볼 수가 있고, 물론 학비는 내야 되겠죠. 학비는 내야 됩니다. 학비는 내야 되지만 얼마나 해놓으면 좋아요. 정말 기독교 교육을 저도, 그리고 그 목사님을 제가 뵈니까, 어, 제가 물론 이십 년 넘게 자고 이십, 음, 한 오 년 됐죠. 그 목사님만 알고 있는 지가 한 이십오 년 됐는데, 어, 그때나 지금 여전히 거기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 우리 전사님 잘 아는 분이니까요. 이성수 목사님, 목사님 되셨고, 어, 대단합니다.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인재들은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기독교가 제대로 써먹지를 못해서 문제지. 아, 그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좀 정리를 해봅시, 해보십시다. 어, 저 물론 제가 좀 대안학교 쪽에 오늘 초점을 보고 많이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만은, 음, 아브람과 이삭, 야곱이라는 이 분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땅이나 물질이나 어떤 부라고 하는 관점에서 남기지 않았다. 성경이 그쪽에 초점을 모으지, 모으고 있지 않다라고. 여러분 가난하게 살 이유는 없다는 거에 분명히 하셨어요. 여러분이 가난하게 살 필요 없어요. 부유하게 사십시오. 그러나 그 부유함이 여러분을 위한 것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은 바로 그거예요. 그 부유함이 하나님 나라, 사람을 세우고 이쪽에 일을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부요함이 복일 겁니다. 어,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 사십시오. 열심히 살고 열심히 도전해서 어떤 일어나면서 교회를 잘 튼튼하게 세워놓으면, 또, 또 그런 일들 잘 해놓으면, 어, 작은 교회지만 우리 교회가 그래도 한국 교회 안에 참 좋은 어떤 교회로서 남지 않겠나 그런 생각입니다. 어떻든 어, 한 주를 또 좀 시작하는 시점인데, 여러분과 제가 한 주간 동안, 한 주간 동안 기도하시고 또 준비하시면서 어, 어떤 한 주를 보내야 되겠는데 한번 이번 주간에는 좀 그런 일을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제가 좀 도전해 보려고 여러 가지 방안을 찾아볼 거고, 임대로 갈 것이냐 사야 될 것이냐 여러 가지는 계산해 볼 겁니다. 임대로 가는 것이 나으면 임대로 갈 거고, 또 매입을 해서 할 것 같으면 매입을 하는 거고, 근데 실질적으로 매입하는 자금이 없는 건 사실이죠. 근데 그것은 저도 몰라요. 하나님 어떻게 일할지 모르니까 어, 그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가보자. 어, 그러면 어, 교회가 여러분 굉장한 거죠. 굉장한 일을 하는 겁니다. 어, 그림은 그리셨습니다. 그림은 다 그리셨고 이제 도전한 일만 남았으니까 일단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은 기도해 주십시오. 어, 기도가 필요하고 어, 제가 여러 가지 땅도 좀 알아볼 거고 여러 가지를 알아볼 겁니다. 알아볼 거고 어, 주로 좀 폐교로 중심으로 알아볼 겁니다. 그럼 임대냐 매입이냐 요건 둘 중에 하나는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어, 일단 우리가 자금적인 부분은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지만은 한번 해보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돈을 많이 버셔야 됩니다. <laughs> 많이 벌어서 한번 우리 후학을 잘 키워보시죠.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우리 교회가 그걸만 남겨도 하나님 이 땅에 우리 즐거운교회를 세워주신 어, 목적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싶습니다. 어, 우리 또 학생들에게도 그런 꿈이 좀 심어졌으면 좋겠고, 또 우리 뭐 영원히 지금 삼 학년이니까 삼 학년들은 아마 혜택이 없죠. 그 후배들에게는 좀 혜택이 돌아가서 우리 교회에서 어, 그렇게 키워낸다면 참 좋겠죠. 아마 되지 않겠나 싶어요. 한번 도전해 보시죠. 어떻든 열심히 여러분 한 주간 기도해 주세요. 제가 부지런히 돌아다닐 거니까 기도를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